네, 버터처럼 여러분들의 마음을 녹일 저희 방탄소년단의 신곡 버터 지금 만나보시죠.
간다 간다.
오늘 버터 티저라고 하고 리뷰를 했었잖아요.
네네네.
그거에 대해서 약간 해명의 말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아, 해명.
그거 누가 가져온 거예요?
그래서 오늘 진짜 나오자마자 들었습니다.
사랑해요.
네.
저번에 올린 거 제목도 수정해야 되겠죠?
네.
그 제목은 누가 올린?
제목 올리신 분이
자, 누굴까요?
모르고 그냥 아, 이렇게 하면 센스 있어 보이겠다 하고 썼는데 이게 그런 식의 나쁜 말이었을 줄.
네네네. 네.
제목을 뭘로 바꾸면 좋을까요?
철이 없었죠.
알미 없었죠.
네, 알미 없었죠.
아미를
그렇게 불렀다는 것 자체가 머리 박고 사과하시길 바랍니다. 방탄소년단 버터.
저 아직 못 들어봤어요.
영빈 씨는 BTS 신곡 나오자마자 바로 분석을 했죠.
네. 네, 그렇죠. 1시 딱 나오자마자 140만 명과 함께 바로 들어볼까요?
좋아요.
Smooth like butter, like a criminal undercover. Don't pop like trouble, breaking into your heart like that. Ooh, when I look in the mirror, I'm not too hard to do. I got the superstar glow, so ooh. Let's go. Side step right left to my beat. Right left to my beat. I like the moon rock with me, baby. Hotter, sweeter, cooler, butter. Get it, let it roll.
어허, 이런 곡을 써야 되는데. 하...
아니 근데 진짜 근래 들어서 제일 설렜던 것 같아요.
네.
심장이 뻥 뚫린 느낌? 음악으로서.
바로 분석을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뭐 분석이라기보다 그냥 유심히 들어보고 구조적으로 이 곡이 어떤지 그런 얘기도 있었거든요. 막 퀸 노래를 그 샘플링해서 썼다. 이 구성은 전형적이라고 할 수 있어요. 어떤 거냐면 intro, verse, 그다음에 verse B, pre-chorus, hook, 거기에 다시 verse, verse, pre, hook, post chorus, 그다음에 랩이 들어오는 bridge, 다시 마지막 hook, 끝. 그러니까 1절, 2절, 랩, 마지막 이렇게 하고 끝난 거거든요.
구조가 복잡한 편이에요?
아니, 구조가 엄청 단순하고 군더더기가 없어요.
네.
자, 인트로 들어볼게요. 자, 인트로는 딱 여기서 드럼만 나왔어요. 그냥 드럼이 아니고 이것도 톤을 making을 한 거예요. 예쁘게. 그러니까 이 곡이 어떤 가지고 있는 특징에 맞게 이렇게 한 거라서 아, 우리 이런 vibe로 갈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음악이
Undercover.
이게 뚜빠빠바 빠라라빠빠빠바, 이게 이 노래의 제일 씨앗, 이게 큰 한 덩어리예요. 이 한 덩어리를 한 번 더 반복해요.
Pop like trouble, breaking into your heart like that.
그렇죠?
그러네.
그렇게 verse A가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verse B는 verse A랑 완전 흡사하지만 베이스가 또 추가가 돼서 사운드를 좀 더 build up 해주는 거예요.
Cool shade stunner, yeah, owe it all to my mother.
그러네. 밑에 좀 깔린다 그래야 되나?
둠두둠둠 약간 이렇게 하는.
음이?
어떤 파트의 거의 제일 마지막 마디에 이렇게 환기를 시킬 수 있는 장치들을 준 것 같아요. Break it down 이나
Get down.
Heart like that.
후 하면서 딱 아무 소리도 안 들리잖아요. 약간 브레이크 걸잖아요.
네.
약간 여기서 환기를 또 자연스럽게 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Yeah, I'm making you sweat like that. Break it down.
break it down 하고 pre-chorus로 넘어가요. 근데 pre-chorus는 앞에서는 드라이하고 톡톡 튀는 사운드였다면 pre-chorus에서는 wet하다고 하는데 이렇게 퍼지고 말랑말랑하다고 해야 되나? pre-chorus는 wet하게 딱 넘어가서 느낌을 확 다르게 가주는 거예요.
Cool shade stunner, yeah, owe it all to my mother.
Verse 드라이하게 가다가
Hot like summer, yeah, I'm making you sweat like that.
펼쳐주는 거죠.
Break it down. Ooh, when I look in the mirror, I'm not you.
오.
느낌이 확 다르잖아요.
네.
그런 거 약간 대조를 이루기 위해서
와.
아, synth가 너무 좋아요.
진짜.
지금 보면 뚱 이렇게 커진 소리 있죠? 약간 이런 걸로도 기를 계속 끌고 가는 거예요. 그런 synth로 막 완전 진짜 신나게 만들어주고 그 텐션을 그대로 이어서 랩을 하는 거죠. 이제 슈가 씨랑 RM 씨가.
응.
이렇게 Butter는 끝이 납니다. 제가 Butter를 아카이브를 위해서 이렇게 메모를 만약에 한다면 compact한 어떤 파트 구성, 그 파트마다 마지막 그 마디에 환기할 수 있는 부분을 넣어서 절대 지루하지 않고 topline이 너무 좋다.
네. 응.
그러니까 topline 멜로디가 너무 좋다. 그런 부분들이 결국 좋은 곡의 요소겠죠. 너무 당연한 얘기긴 한데 그래서 저는 이 Butter가 너무 좋다.
역시나 방탄소년단이 방탄했다. 딱히 수식어가 필요 없을 것 같고 또 하나의 레전드를 쓴 것 같은 그런 곡이에요.
준기 씨는 어떠세요?
뮤비를 봤잖아요.
네.
역시 멋있다. 네, 단순히 듣기만 하는 것보다 뮤비를 볼 때 보는 즐거움, 듣는 즐거움이 배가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아무튼 BTS Butter의 뮤직비디오를 보면서 분석도 해보고 정말 좋은 곡이구나 우리 같이 느껴봤는데 배꼽 인사로 드리도록 할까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빵!